미국 또다시 기술 이전 요청, 한 단칼에 거부, KF-21 스텔스 실전 비행 대성공, 한국산 엔진 추력 공개, 미 경악. AESA 레이더, Active Electronically Scanned Array는 현재와 미래 레이더의 핵심이다. 미국, 중국, 일본 등 주요 군사 강국들의 전투함과 전투기에는 이미 AESA 레이더가 적용되어 위용을 과시하고 있다. 개발 중인 국내 차세대 전투기인 KF-21 보라매에도 국산 AESA 레이더 개발되며 적극 활용하고 있다. 이렇듯 AESA 레이더는 레이더의 표준으로 자리 잡으며 기존 PESA 레이더, Passive Electronically Scanned Array와 기계식 주사식 레이더, Mechanically Scanned Array를 대체하고 있다. 위상 배열 레이더는 레이더 성능을 바꿨다. 위상 배열 레이더, Phased Array 레이더는 기존 기계식 레이더와 다르게 전파 송수신 모듈, TR 모듈을 여러 개 붙여서 전파의 위상을 개별 제어하여 지향성을 갖게 한 레이더이다. 위상 배열 레이더는 특정 주파수의 전파를 특정 방향으로 짧은 시간 동안 발사한 후 그 신호가 돌아오는 시간을 제어 대상과의 거리를 측정할 수 있다. 배열 안테나로서 안테나마다 위상을 다르게 제어한 뒤 간섭을 이용하여 조향각을 조절하여 정확한 위치를 알 수 있다. 이러한 특징 때문에 기존 기계식 레이더를 대체하고 레이더의 표준으로 자리 잡게 되었다. 위상 배열 레이더는 PESA 레이더와 AESA 레이더로 나눌 수 있다. PESA 레이더는 신호를 송수신하는 TR 모듈이 하나인 직징이 있다. AESA 레이더는 기존의 PESA 레이더와 달리 송수신하는 TR 모듈이 여러 개 적용된 직징이 있다. 이러한 여러 TR 모듈끼리 독립적으로 작동하여 빔 형성, 주파수 변조 등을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다. 이를 통해 동시에 다수의 표적을 추적하고 전자전 환경에서도 높은 생존성을 확보할 수 있다. AESA 레이더는 첨단 소재, 부품, 장비, 소부장, 위 집약체이다. 고성능 칩셋, 능동 소자, 안테나 등 다양한 소부장 기술이 요구되고 있다. 국내 기업들의 AESA 레이더 관련 기술 개발이 한창이다. 이 중 주목할 기업은 주식회사 시그젠구루, 대표 김영진이다. 주식회사 시그젠구루는 고성능 주파수 합성기와 광대역 컨버터 개발에 매진해온 RF 개발 전문회사로 레이더 및 RF 통신 시스템 사업을 진행하고 있다. 이중 광대역 주파수 합성기와 광대역 송수신기는 AESA 레이더의 핵심으로 쓰이는 소재이다.
이러한 기술력을 인정받아 딥테크 팁스 지원금 십오억 원는 물론 투자 유치 시리즈 A 이십칠억 원 유치에 성공하였다. 주식회사 시그젠구루는 본 투자금을 바탕으로 새롭게 열리고 있는 K방산 제품의 핵심 소재로 수출을 기대하고 있다. 이외에도 국내 기업들의 개발도 활발하다. 주식회사 스카이칩스 대표 이강윤 는 반도체 제조기업으로 에이이에스에이의 핵심 소재인 알에프 솔루션을 개발한다. 주식회사 스카이칩스는 주파수 합성 시 변위 차이 기반 자동 보상 기술을 적용하여 피피엘 회로의 locking 시간 보상 기술을 개발하였다. 이를 통해 저전력 무선기기 간 무선통신을 제공할 수 있다. 국방부도 에이이에스에이 개발을 적극적으로 수행 중이다. 국산 첫 에이이에스에이는 전투함용 대공 레이더인 에스피에스 오오공 케이를 시작으로 국산 전투기인 KF-21용 에이이에스에이 레이더 등 적극 개발 중에 있다. 향후에는 차기 구축함인 케이디디엑스에 들어가는 레이더와 한국형 미사일 방어체계인 엘샘 이 위 레이더를 개발 중이라 관련 기업들의 수요가 확대될 것으로 예상된다. 특허법인 비엘티 리서치센터는 에이이에스에이 레이더 관련 기술은 기업들의 새로운 기회가 될 것 같다. 이를 위한 에이이에스에이 레이더 관련 소재 부품 장비에 대한 다양한 기술의 권리 확보는 좋은 전략이 될 것으로 전망한다. 고 전했다. 이. 국방부, 배. 이번 겨울에도 오물풍선 계속 살포할 것. 북한이 이번 겨울 북서풍의 이점을 활용하여 우리나라에 대한 오물풍선을 지속적으로 살포할 것이라고 우리 군이 팔 일 평가했다. 먼저 팔 일 국회 국방위원회에 대해 국방부가 제출한 이천이십사 국정감사 업무보고 등에 따르면 북한은 지난 이십팔 일 첫 번째 오물풍선을 살포한 이래로 지난 구월 이십삼 일까지 총 이십이 번에 걸쳐 풍선을 보냈다. 전체 이십이 번에 달하는 위기간 동안 살포한 풍선의 규모는 오천오백여 개에 달하며 풍선 한 개당 소요 비용은 약 십만 원으로 추정됐다. 지난 구월 이십삼 일 기준으로 북한이 오천오백여 개의 풍선을 살포한 것으로 평가했을 때 총액은 오억 오천만 원이라는 분석이다. 이 금액은 구백칠십여 티, 톤 가량의 쌀을 구매할 수 있다. 북한의 오물 쓰레기 풍선으로 인해 우리나라 국민의 생명과 안전이 위협받는 등의 피해들이 발생하기로 했다. 국방부에 의하면 풍선에 의한 차량 주택 파손 및 민간항공기 이륙 착륙 중 위험 상황 발생 등 전체 칠십팔 건의 피해가 있었던 것으로 봤다.
북한의 지속적인 오물풍선 살포의 진위로는 우리 당국의 전투 피로도 증가 및 남남 갈등 조성, 그리고 대북풍선 부양에 대한 차단 조치로 손꼽혔다. 국방부 소식통은 겨울에 있는 북서풍의 이점을 이용하여 일종의 저비용 고효율의 회색지대, 그레이 존, 도발수단으로 이를 인식하고서 지속 살포할 것으로 평가했다. 국방부 소식통은 오물풍선 부양 시점부터 유관기관과 연계하여 감시를 강화, 낙하 후 수거 처리 중이며 피해 현황을 공유하고 있다. 라면서 대북 확성기 방송을 포함한 다양한 대북한 심리전 등으로 근본적인 변화를 유도해 나갈 것이라고 전했다. 삼. 충남 티피 방산전시회 케이에이디엑스 이천이십사 참가 기술 전시. 충남테크노파크 원장 서규석 이하 충남티피 가 방산전시회에 참가해 지역 방산기업의 수출 확대와 성장을 위해 지속적으로 지원할 전망이다. 충남티피 첨단모빌리티센터와 미래자동차센터는 충남 계룡대에서 지난 시월 이일부터 육일까지 열린 이천이십사 대한민국 국제방위산업전시회 케이에이디엑스 이공이사에 참가해 주요 사업을 홍보하고 수혜기업의 시제품을 전시했다고 밝혔다. 케이에이디엑스 이천이십사는 대한민국 육군협회가 주최한 국내 최대 규모의 방산전시회로 올해는 미국, 프랑스, 우크라이나 등 십오 개국 삼백육십오 개 기업이 천사백삼십이 개 부스를 꾸려 참여했다. 충남티피는 이번 전시회에서 그린 우암 에이에이브이 핵심 부품 시험평가 기반 구축 사업, 금산군 드론 특별자유화구역 실증 운영 모니터링 사업, 충남 수소에너지 전환 규제자유특구 사업 등 주요 사업을 소개하고 수혜기업 네 개사의 시제품, 드론 이 대, 무인기 이 대를 전시했다. 그린 우암 에이에이브이 핵심 부품 시험평가 기반 구축 사업의 수혜기업인 하이리움 산업, 에어빌리티의 두 개 기업과 금산군 드론 특별자유화구역 사업의 수혜기업인 드론디비전, 나르마가 바로 이 기업들이다. 특히 수혜기업 중 하이리움 산업은 최대 일곱 시간 채공이 가능한 액화수소 드론을 선보이며 장시간 장거리 정찰이 가능한 기술력을 홍보해 관람객과 해외 바이어들의 큰 관심을 끌었다. 드론디비전은 베트남 무관, 육군본부, 화생방학교 관계자가 부스를 방문해 상호 토의 및 협업 가능 분야에 대해 상호 의견을 교환하고 지역 언론사에서 기업 취재를 했다.
충남 티피 서규석 원장은 이번 전시회가 방산기업의 수출시장 판로 개척과 글로벌 네트워크 형성에 도움이 되길 기대한다. 며 앞으로도 충남 티피는 지역 방산기업의 수출 확대와 성장을 위해 지속적으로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말했다. 사. 김용현 국방장관, 북한은 최고 존엄이 한 놈. 남한은 오천만, 우리가 승리. 이천이십사 년 국감. 김용현 국방부 장관은 팔 일 적을 압도하는 능력과 태세와 의지가 있어야만 적이 함부로 못한다. 며 그래서 즉 강끝, 즉각 강력하게 끝까지 응징이 필요하다고 강조하고 우리 군이 북한과 싸울 경우 승리할 것이라고 자신했다. 김 장관은 이날 서울 용산구 국방부 청사에서 열린 국회 국방위원회 국정감사에서 저한테 누가 남북한이 싸우면 누가 이기냐고 물었는데 당연히 우리 대한민국이 이긴다고 말했다. 김 장관은 왜 이기느냐고 물어보길래 북한은 최고 존엄이 한 놈이고 우리는 최고 존엄이 오천만으로 오천만과 한 명이 싸우면 당연히 우리가 이긴다고 강조했다. 김 장관은 이어 그렇지만 싸워 이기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전쟁을 억제하는 것이라며 전쟁을 억제하기 위해선 압도적인 능력과 태세와 의지가 필요하다고 말했다. 김 장관은 야권에서 제기했던 군의 계엄령 준비 가능성을 부인하며 국론 분열로 인해 가장 좋아할 사람은 반국가 세력과 김정은이라고 밝혔다. 김 장관은 북한의 군사기술을 묻는 질문엔 군사정찰위성은 아직 조잡한 수준이고 핵잠수함을 식별할 정도는 안 된다고 생각한다. 며 소형 무인기는 어느 정도 상당한 수준이 올라와 있고 중대형 무인기도 고도화되고 있다. 고 답변했다. 김 장관은 최근 계엄령 준비 의혹을 제기한 야당으로부터 모욕을 당했다는 여인형 국군방첩사령관을 옹호하면서 비속어를 사용했다 논란이 일자 사과했다. 김민석 민주당 의원이 윤석열 대통령의 충암고 후배인 이상민 행정안전부 장관이 방첩사를 방문해 충암고 후배인 여사령관 등을 만났다라는 질의를 받자 여인형 국군방첩사령관은 굳이 대답할 필요를 못 느낍니다. 라고 답했다. 이에 대해 황희 더불어민주당 의원은 여인형 사령관처럼 군복을 입은 사람이 국감장에서 저런 태도를 보이는 게 안 좋아 보인다. 라고 문제 삼으며 지적했다.
그러자 김 장관은 아무리 군복을 입어도 할 얘기는 해야 한다고 생각한다. 며 군복 입었다고 할 얘기 못하고 가만히 있는 건 더 병엑스이라고 생각한다. 고 답했다. 이후 여사령관은 별도 발언 기회를 얻고 개인적으로 한 달간 공개 석상에서 여러 언론을 통해 유튜브를 통해 개인적으로 참기 힘든 그런 인격적인 모독도 받았다. 며 위원님들 말씀하신 것에 제가 좀 격하게 반응하는 것이 있다는 점에 대해선 심심하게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린다. 고 말했다. 그러나 박선원 민주당 의원은 장관과 여사령관이 하는 것을 보면 전두환 차지철 같아서 아주 좋다. 대단한 충동이다. 라고 비꼬았고 이에 김 장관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라고 답했다. 김 장관은 또 박 의원과 설전을 벌이며 예의를 지키세요. 정치선동을 계속하신다는 겁니까? 저도 대응하겠습니다. 라고 말하자 야당 의원들이 질타했다. 하지만 김 장관은 이날 오후 질의 시작 전 발언 기회를 얻어 군복을 입었다고 해서 할 말을 못하면 안 되고 오히려 당당하게 할 얘기가 있으면 해야 한다는 취지로 말하는 과정에서 표현이 좀 과했던 점에 대해서는 유감스럽게 생각한다 며 사과했다.